네, 반갑습니다. 부산 덴트초이입니다. 자, 앞전에 여기 영상에서 이게 은행열매 며칠 놔둬가지고 페인트 손상되는 거 영상 한번 촬영했던 게 있, 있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물왁스, 뭐 왁스 발라놓고 유리막 코팅 해놓고 은행 그거 올려놓고 테스트를 한번 해봐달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물왁스 할 거예요. 물왁스만 하고, 여기는 고체 왁스만 할 거고, 그리고 여기는 고체 왁스 바르고 물왁스 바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거기 하고, 여기 제일 끝에는 유리막 코팅 한번 발라가지고 어, 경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유리막 코팅은 보통 뭐 스물네 시간도 있고 뭐 약제마다 다른데, 오늘 하고 한 일주일 있다가 어, 은행 올려놓고 한 삼 일 있다가 그거 떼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는 물왁스 여기다 올릴 거예요. 고체 왁스, 고체 왁스, 물왁스, 그리고 여기 유리막 코팅, 이 앞전에 했던 거 은행열매 테스트 덴트초이. 자, 이래놓고 광택기를 똑같이 광택기를 돌려가지고 작업을 할 거거든요. 음, 자, 해볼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약도, 자, 자, 뗐고 다 닦고요. 자, 탈칠해야죠. 자, 똑같이 광택 내고 탈지 다 했어요. 이제 어 이제는 저 쇼핑몰을 안 하니까 뭐 팔 게 없어요. 저는 그냥 팔 게 없어서 그냥 공정하게 할 거예요. 자, 여기는 물왁스. 자, 여기는 고체 왁스.
네. 여기는 고체 왁스하고 물왁스 바를 거죠. 자, 물왁스. 이제 여기는 아, 탈취했으니까 유리막 바를 거야. 흥건히 발라볼게요. 한번 비춰드리고, 자, 자, 유리막 흥건하게 발랐어요. 그래가지고 딱 닦아가지고, 이게 이 약제는 한 판 바르고 닦으면 되는데, 유리막 코팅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 판 바르고 닦으라는 유리막이 있는데, 문제는 한 판을 얼마만큼 빨리 바르고 닦느냐, 그리고 그날 날씨, 온도, 이 페인트 종류 따라 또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라보고 한번 봐요. 그냥 이렇게 잘 닦이는지. 예. 그리고 뭐 꼬들꼬들 마른다. 그럼 그때 닦아야 돼. 이 정도 지금 바르면 한 판 정도 발랐던 시간 되거든. 지금 닦으면 되는데, 거기 또 둘 있어요. 한참 있어요. 그러면 물왁스도 발라놓고 좀 있어야 되나? <laughs> 그죠? 그냥 테스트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러고 나서 은행을 올렸을 때 차이가 있는지 저도 몰라요. 예. 자, 그냥 닦아낼게요. 자, 유리막은 두 번씩, 두 번 바를게요, 그냥. 자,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참고를 하십시오. 자, 네, 열어놓고요. 자, 지금 날짜가 어떻게 되느냐? 오늘이 시월 삼십일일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 여기 십육 시입니다. 십육 시. 시월 삼십일 네 시 삼십오 분요. 자, 이제 보시면은, 자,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뭐 일주일 있다 할지 삼 일째 할지 모르겠습니다. 걸어놓고 똑같이 해가지고 똑같은 조건이니까 한번 해봐 볼게요. 기대해 주십시오. 잠깐 한 개 빠진 게 있어요. 앞전에 했던 게 제가 아까 그 영상 중에서도 얘가 이상하게 뭐가 유리막이 이때가 있지 않았나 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거 하나 빠졌어요. 여기 이쪽에는 광택기를 아예 돌려버리고 뭐 코팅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맨땅 거기다 이게 혹시 유리막이 대가 있는, 앞, 앞전에 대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요거는 그렇게 할게요. 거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자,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어, 그냥 뭐 왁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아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물하고 할게요. 예. 자, 열어놓고 여기도 올려놓고 똑같은 걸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월 삼십일일 오후 네 시 삼십오 분에 요거 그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대로. 예. 자, 일단은 이제 경화가 다 됐다고 보고, 지금이 오늘이 며칠이냐 하면은 십일월 칠일 목요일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은행 다시 올려놓고 한 삼 일, 사 일? 응, 그 정도 있어 볼게요. 여기는 그냥 광택기만 돌렸던 겁니다. 예, 요 그대로 올려놓은 거고, 요 물왁스, 고체왁스, 그리고 고체왁스 후에 물왁스, 요게 유리막. 예, 그렇게 해놨어요. 자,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 요 라인 쪽으로 딱 맞출게요. 좀 터트려 가지고요. 국물이 좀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요래 가지고, 네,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음, 고체 왁스 쪽도. 자, 여기 속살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번에는 이렇게 해놔야 되겠다. 예. 속살이 안쪽으로 볼게요. 음, 됐다. 으이. 자, 됐다. 됐죠? 자, 요렇게 해놓고, 음, 삼 일, 사 일, 뭐 제가 시간 봐가면서 그때 삼 일 만에 뗄지 사 일 만에 그냥 또 동시에, 어, 요것도 안 했구나. 어이씨, 깜빡할 뻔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자, 물왁스, 물왁스, 무 아무것도 없고, 물왁스, 고체왁스, 고체왁스, 물왁스, 물왁스, 유리막 코팅. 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산 덴트초입니다. 자, 이게 가을에 은행열매 이거 앞전에 제가 이거 한번 했었는데, 물왁스, 고체왁스, 고체왁스 위에 물왁스 바르고 물왁, 저 유리막 코팅 하면은 이게 또 어떻게 되는지 또 많은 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 갖고 은행열매 이 탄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이제는 진짜 저도 궁금해요. 한번 떼어볼게요. 꼬들꼬들 다 말랐는데 지금 날짜가, 자, 보시겠어요? 어... 보이죠? 오케이. 오늘 십일월 십일일인데 우리 구독자님들 뭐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빼빼로 사주셨습니까? <laughs> 자, 이거 한번 떼볼게요. 자, 자, 무 여기 딱 비춰주세요. 으아. 와, 뭐 무도 괜찮네요. 그죠? 아, 자국은 있다. 얼룩은 많다. 어, 어, 물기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물왁스도 한번 보고요. 와, 이 자국들 보여요? 와, 심하다. 무시무. 자, 됐고, 요거, 그 다음에 고체왁스. 음흠. 여기 홍도가 심하고, 됐고, 그 다음에 고체왁스하고 물왁스 바를 건데, 자, 다음부터 닦고 휴지로 싹 닦아볼게요. 일단 지워 넣어놓고 평가를 합시다. 음. 일단은 저는 제 머릿속에 판단은 다 됐는데, 자, 유리막, 유리막 코팅 위에, 자, 어, 닦아봤는데 지금 저는 알겠는데 이게 영상 찍힐랑 모르겠다. 자, 한번 볼게요. 한번 그렇게 써보세요. 자, 어쨌든 지금 제가 은행을 놔두고, 은행 열매를 놔두고 사 일이 됐어요. 아, 사 일이 됐는데, 아, 제가, 자, 이제 제가 한번 비춰볼게요. 제가 잡아야 되겠다. 자, 이쪽에서 보면은, 아, 요게 뭔데요. 음, 자, 요거 보이죠? 네, 요 갈라진 거. 요 지금 요 형광등 불선 따라가야 돼요. 그렇게 오면은 얘가 보여요. 자, 그리고 물왁스 위에 발랐던 거. 어, 이거는 더 잘 보이네. 자, 요런 식으로. 그죠? 보이죠? 자, 근데 무가 잘 안 보여. 무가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어쨌든 모르겠어요. 제가, 저는 놔두고 지금 결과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고체왁스 위에 발랐던 거. 예, 우리 사람 흉터처럼 남아있죠. 이게 클리어가 삭는 거예요. 고체왁스 위에 물왁스 발랐던 거. 이게 지금 이쪽에서 봐야 보이니까요. 자, 네. 자, 그리고 대망의 유리막, 유리막 코팅하면 어떻게 될까? 자, 볼게요. 있어요. 자, 음. 뭐 유리막 코팅하면 하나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유리막 다른 건 뭐 업체에서 협찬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있는 거 사용을 했는데, 뭐지, 모르겠어요. 다른 유리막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자, 자, 이쪽에서도 비출게요. 자, 아, 이게 이쪽에서 보니까요, 문은 전체적으로 약간 노란빛이 나고요. 예, 물왁스는 이렇게, 예, 요거만 됐고. 야, 이게 희한하다. 자요, 물왁스. 이거, 무, 음, 아무것도 안 한 거. 그리고 요거 고체 왁스요. 음. 고체 왁스, 그리고 고체 왁스 위에 물왁스 했던 거. 확대해 볼까요? 확대도 마찬가지다. 자, 그리고 유리막 코팅 위에 했던 거 보이죠? 어쨌든 사 일 동안 은행나무, 은행 열매를 올려놓아 가지고 했던 게 지금 보이는 그대로예요. 어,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약재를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제는. 그러면은 한 개를 팔아먹으려고 조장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예요. 다 광택기 돌려가지고 그 위에다 올려놓았던 결과가 이거예요. 그냥 보시고 구독자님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페인트마다 다릅니다. 이 페인트가 좀 저렴한 거, 비싼 거 이런 페인트가 있어요. 메이커에서 만들지만 있는데 거기 페인트에 따라서 반응 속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뭐 노랗게 되는 것도 있고, 예. 우레탄 같은 우레탄 페인트가 예킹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거는 아마 노랗게 될 거예요. 그리고 빨리 스며드는 것도 있고 한데 어쨌든 이 페인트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러나 저러나 희한하게 그런 것 같아요. 어, 하필 내가 이, 이거를 가지고 내년 가을에 예킹 가지고 한번 해봐 드릴게요. 그러면은 예. 뭐 참고하시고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휴지를 왜 들고 있노? 참고하시고 관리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 좋겠습니다. 이상 부산 덴트초이였습니다.